어, 된다. 어쨌든 들어와고 이거 녹화 혹시 끊길지도 모르니까 오늘 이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대로 진행을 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어, 뭐, 뭐, 뭔가 좀 레벨이 많이 올, 많이 있죠? 레벨이 지금 뭔가 높죠? 예, 분명히 저번 레벨이 삼십오 렙인가 그랬는데 레벨이 많이 높아졌어요. 스토리도 엄청 많이 밀었고 지금 거의 뭐 그 정도 됩니다, 일단. 그리고 지금 오브도 보시면은 지금 두 개나 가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오늘 신캐는 아니죠. 예전에 제가 만든 그, 그것들 캐릭터들 리뷰해 볼 건데, 일단은 골빡이도 오브 있는 상태로 골빡이 리뷰해 볼 거고요. 렌고쿠 육성도 만들어 놨으니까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에 고쿠 만들었었는데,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음, 스토리 들어가갖고, 어, 밀어볼게요. 예. 스토리가 거의 이제 그거다. 어, 국룰이다. 라는 것을, 아, 떨어, 어, 됐다. 어? 뭐지 방금? 어쨌든 일 다시 일까지 가갖고 한번 해볼게요. 예, 가자. 나가고 싶어. 꺼내줘. 이렇게 퀵 스타트 한 다음에 출구 누르면은 안 나가지죠? 소환 누르면 나가져요. 와, 나가졌다. 다시 스토리 하러 가야지 라고 하면요, 바로 이동이 될 거예요, 이제. 그죠? <laughs> 퀵 스타트를 해놨기 때문에 절대로 이동이 안 될 수가 없는 그런 겁니다. 예. 이거 로딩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아니, 로딩을 애초에 그 오래 걸리는 게 그, 그래요. 일단. 자, 일단 들어왔는데, 어, 뭔가, 어, 안, 안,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오는데, 일단은, 어, 우리의 골빡이부터, 어, 우리의 골빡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빡이 여기다가 설치, X 누르면 망하겠죠? 이거 막을 수 있지? 막을 수 있겠지? 어, 막을 수 있을 거야. 이게 육성이잖아. 막을 수 있을 거야. 일단은. 예전에는 골빡이가 이, 그 부채 모양 그거였는데, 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이거 알아가지고 뭐 쓰는 사람들은 알겠지만은, 어, 예전에는, 어, 부채꼴이었다 이런 말이야. <laughs> 근데 제가 만들 때는 부채꼴이 아니었죠? 이거였죠? 오브 껴도 이거고 오브 안 껴도 이거죠? 오브 낀 골드 프리저의 데미지 뭐 이렇고요. 지금 사십구 렙 기준입니다. 예, 오십 렙이 아니라 사십구 렙이야. 굉장히 불편해요. 마음에 안 들어. 그래갖고 지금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네, 초반은 막혀요, 막혀.
좀 해주자. 그리고 이게 올타디가 그런 판정이 있어요. 이게 그 데미지가 먼저 들어간 상태에서 공격 모션이 나가는 그런 판정이기 때문에 데미지가 먼저 들어가고 공격이 나갑니다. 예, 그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서 바로 돈 되면 일 강 해줄게요. 일 강 바로 해주고 데미지가 하, 예, 많이 올랐죠, 뭔가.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일 강을 이렇고 일단은 부르마 좀 키울게요. 예. 이게 부르마가 키워야 될 것 같아. 안 키우면 이거 뭔가 못 만들 것 같거든? 계속. 일단 오성 우리의 킹갓 오성 부르마 설치해주고, 오성 부르마는 킹갓입니다. 예. 게임이 백이십 원이나 돼요. 골프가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일 강인데 아직까지 초월을 안 있죠. 야, 이거 좀, 이거 좀 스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스킵하는 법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스킵이 가능하면 스킵을 하겠고, 일단 바로 돈이 되니까는 업그레이드. 야, 이거 뭔가 이거 되게 뭔가 밀린다 계속. 아, 아, 안 되겠습니다. 일단 이대로 렌고쿠 하나 설치할게요. 일단은 오성 부르마 좀. 오성 부르마는 너무 좋아요. 오성 부르마 꼭 뽑으세요, 여러분들. 아니면 사상이라도 뽑아서 합성하세요. 잠깐만. 일단 우리의 렌고쿠 한번 마지막으로 바꿔드리고. 잠깐만. 야, 이거 안 돼! 잠깐만, 이거 왜 밀리지요? 잠깐만, 이거 킹과 코난을 좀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우리의 킹과 오성 부르마만 그러하게 우리의 킹과 코난을 좀 설치를 해줄게요. 놓치는 거 애들이 막아줄 거예요, 이거 이제. 렌고쿠 첫 번째 공격 모션은 이렇게 아무튼 돌진하면서 화염대를 에? 일단 오성 부르마 좀 업그레이드 해주고. 일단 이게 돈이 좀 많이 필요해요, 얘 지금. 뭔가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자, 코난 설치했으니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치해주고 일단 바로 오성, 아니 오성이란다. 육성 프리즈 업그레이드 가줄게요. 다 설치했네. 아, 잘한다.
자, 렌고쿠도 공격해주고, 렌고쿠는 화상인데 지금 얘는 체력이 약해갖고 화상이 쓸 수가 없죠. 자, 삼 강은 이, 이렇게 일단 공격이 바뀝니다. 이렇게 공격이 바뀌고 다시 사 강. 공격 모션은 똑같아요. 그 다음에 천 원인데 천 원 업그레이드 딱 하면은 이제 공격 모션이 엄청 넓어졌죠? 그러면서 I believe I can fly 하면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부채를 이렇게 날립니다. 예. 그리고 이게 거의 이제 공격이 칠 초지만은 올라가는 시간이 칠 초기 때문에 내려오자마자 바로 써요. 예, 정말 대단한. 그리고 다음 업그레이드는 뭐 데미지가 올라가요. 더 이상 이제 그게 없어요. 자, 최대로 찍었는데 오브 낀 사십구 렙 프리저 기준 데미지가 팔천오백이 뜨고요. 범위는 팔십칠에 공격단 칠천입니다. 그리고 이던 엄칠리 I can fly요. 나는 날 수 있어요. 나는 날 수 있어요. 아, 날아올라서 다시 착지해야 돼. 이거 점프야, 점프. 날 수, 나는 게 아니야, 이건. 어, 나는 게 아니야. 일단은 렌고쿠 바로 업글. 사백 원 처음 업글은 이렇게. 얘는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앞으로 돌진해요. 다시 업글. 다음 업글 이제 이렇게 공격 모션 똑같고 데미지는 사백십구인데 이게 보이는 게 나가 아니에요. 이거는 그게 있습니다. 이제 어, 뭐냐 그. 어쨌든 다음 업글. 자, 다음 업글은 범위가 좀 더 늘어나면서 공격이 바뀌어요. 여기다 프리저가 다 때려잡는데? 야, 프리저가 다 때려잡아. 프리저는 팔자. 프리저는 다 봤으니까 팔게요. 일단은 이제 삼 강 업글을 하면은 이제 이렇게요. 멋져죠? 사 강 업글은 범위가 좀 더 늘어나면서 똑같고 공격 모션은. 다음 업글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똑같습니다. 예, 공격 모션이 똑같아요. 안 변해. 어, 안 변합니다. 예, 안 변해요. 다음은 물, 요, 이제 변했다. 이렇게 범위가 더 넓어지면서 어, 오, 이거 그거잖아. 어? 얘도 나네? 어, 날아올라라 주작이요. 얘 맞잖아. 얘 주작도 그 불이고요. 얘도 그 불이야. 어, 어쨌든 똑같은 불이에요. 얘. 지금 얘가 그거예요. 일단 다음 오천 원인데, 어, 일단은, 어, 업그레이드 비용이 엄청납니다. 코난이 처치해 줄 거죠, 얘는? 안 쳐줘요. 업그레이드 비용이 엄청나기 때문에 일단 부루마 좀 키울게요. 야, 얘 좀 가져와! 간다! 음, 뒤에 코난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바로 가주시면 됩니다. 부루마 좀 키워야겠네, 이거.
데미지는 이천이고요. 반영이지만 공격력이 육 초기 때문에 어, 놓쳐요. 예, 다 놓쳐요. 예, 뭔가 이상하지? 뭔가 이상해. 다 놓쳐. 뭐지? 뭔 소리 하는 거지? 왜 이상하지? 어? 뭔 소리야지? 아, 이거 마지막 타이밍이구나. 이렇게 되면은 뭐 첫 번째로 바꿔줘도 되죠. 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는 거. 공격 모션이 이렇다는 거. 야, 잠깐만. 좀 위험하다. 후방. 후방이 좀 위험하네. 아, 그냥 업그레이드 할 걸 그랬나? 어쨌든 돈이 곧 모이니까. 오케이. 업그레이드, 마지막 업그레이드 하면은 데미지가 육천이에요. 예. 그리고 화상입니다. 어. 예, 물론 오성은 안 좋은데 육성은 좋아요. 오성은 어, 안 써. 어, 재활용이 안 돼. 오성은 도저히 쓸 수가 없는데 이제 요새 현재 메타에서는 너무 씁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쯤 돼가지고 어, 이제 렌고쿠를 하나 더 여기다가 깔아주시면은 되는 부분이죠. 놓치는 것을 얘가 잡아줄 거예요, 이제. 지그재그 이게 몇 턴이지 모르겠다. 어, 어, 몰라요. 예. 자세히 안 봐갖고 몰라. 자세히 볼 기회도 없죠. 네? 안 봐요. <laughs> 안 봐서 몰라. 어, 이게 몇 턴인지 모르겠고, 어, 이, 이, 지금 귀칼 애들 중에 있더라, 이런 거. 이름 다 외우고 다녀. 아니, 이름까지는 다 외울 수가 있는데, 이 제일형, 이형 있죠. 이거 다 외우고 다녀. 예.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다 외우고 다녀. 난 도저히, 어? 어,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안 돼. 야, 불손데요, 불소? 불손데, 불소. 음, 근데, 어, 좋아. 불, 프리저도 설치해줄게요. 이렇게 됐다. 이런 말이야. 어, 이게 육성이다. 어, 이게 육성이야. 어, 저번에 그, 야, 그러면 저번에 나왔던 이 고쿠도 한번 매치해볼게요.